정조대왕이 수원에 있는 선친의 능을 방문하는 국가 의례 행렬의 모습을 기록한 그림인 반차도 중 일부를 전각한 연서 박은진입니다. 정조대왕 능행 반차도는 조선 이십이 대 왕인 정조대왕의 어머니 경희왕후의 환갑을 기념하여 선친의 묘소인 현릉원으로 행차하는 모습을 그린 그림입니다. 정조대왕은 재위기간 동안 아버지를 생각하며 참배를 가기 위해 왕릉인 수원 융릉으로 능행을 하였습니다. 십일 년간 총 열세 번의 원행을 하였고 한양 창덕궁에서 출발하여 수원화성 행궁에 머물면서 정사를 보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정조대왕의 효행과 효심을 기리고자 서울특별시, 수원특례시, 화성시가 합동으로 정조대왕 능행 행렬의 모습을 재현하는 행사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수원특례시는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매년 시월 축제의 하나로 능행 행사 재현을 하고 있는데 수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멋지고 경이로운 모습을 알리고자 능행차 행렬 중에 한 장면을 전각으로 묘사하고자 했습니다.